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파주에서 위치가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원주택 문의를 하시는데요. 인근의 전철역을 물어보시는 분이 의외로 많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이 단지는 운정역과 야당역을 도보로 다닐 수도 있습니다. 15분에서 한 20분 정도는 걸어야 될 것 같은데요. 황룡산 자락에 자리 잡고 있고 모두 합쳐서 400여 세대가 모여있기 때문에 파주에서는 가장 큰 단지인 것 같습니다. 현재 맞춤으로 지을 수 있는 필지가 3필지가 있습니다. 5억 후반에서 6억 중반 정도의 40평 정도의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하는 이 모델하우스도 분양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집들이 보고 싶으시면 주말 상관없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도 열심히 촬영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앞에 있는 이 집을 보여드릴 텐데요. 공사소음이 조금 심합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차는 두 대를 하시고 주차장 안에서 마당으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여기도 주차장 문은 설치해 드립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마당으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여기는 지금 공사를 하고 있어서 이걸 디딜 수가 없습니다. 제가 뒤로 넘어가서 마당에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를 하고 계단을 통해서 집으로 들어옵니다. 대지의 전용 면적이 넓지 않아서 마당도 넓지 않죠. 딱 관리하기 적당할 정도입니다. 더 큰 필지들도 있으니까 맞춤 설계를 다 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잔디와 기본 조경 다 해드릴 거고 수도도 이쪽에 한쪽에 뽑아놨네요. 그리고 거실 앞쪽에 일정 부분은 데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목조주택으로 지었고 외장 마감은 스타코, 그리고 지붕은 스페니시 기와를 얹었습니다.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전실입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을 때 왼쪽이겠죠. 여기에 신발 수납장이 3칸이 있고 한 칸은 전신 거울입니다. 반대편에 일괄 소등까지 있어요. 소음 때문에 요 문까지 닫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여닫이 중문으로 시공을 했고, 아직 영상에서는 못 보셨겠지만 이 집이 다른 집들과 다르게 층고가 높습니다. 2700인데 저 중문도 키가 낮은 일반 기성품을 사용했으면 조금 덜 이뻤을 것 같은데 문도 큰 걸로 설치를 했습니다. 1층 면적이 17평입니다. 17평이면 넓은 면적은 아닌데 거실이 이렇게 넓고, 그리고 뒤쪽에 1층에 방도 하나 있습니다. 모델하우스로 지어놨지만 이 집을 분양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모든 방에는 에어컨까지 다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주방을 이렇게 길게 만들어 놨어요. 환기창도 이렇게 큰 창이 있고, 스탠드 냉장고 자리는 여기 한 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협소한 면적을 활용을 조금 더 잘하기 위해서 여기도 매립되어 있는 이 미닫이 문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여기는 세탁실인데요. 위쪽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1층으로 올리고, 낮은 쪽에도 수도를 이렇게 뽑아놨는데 추가 냉장고가 있다고 하면 이쪽에 한 대는 더 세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매립된 미닫이 문을 이렇게 열면 1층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을 보시고 조금 부족하다, 나는 이 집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면 맞춤 설계할 수 있습니다. 아직 맞춤 설계할 수 있는 필지가 3필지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1층에 공용 화장실이 현관에 들어왔을 때 왼쪽에 있는데요. 방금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1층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점검을 할 때 찾아보니까 샤워할 수 있는 수전이 없었는데 그거는 간단하게 수전을 하나 이렇게 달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설치해야 여기서 샤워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건 아주 간단한 설치만 하면 됩니다. 그거는. 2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방이 오른쪽과 왼쪽에 분리되어 있고 가운데 공용 화장실이 있어요. 여기는 양쪽 방을 사용하는 분들이 같이 사용을 해야 됩니다. 2층에 안방이 있는데 안방에는 별도의 화장실은 없었어요. 여기도 문을 안쪽으로 포켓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방은 드레스룸이 없지만 저 한쪽 벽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방도 넓은 편이었는데 여기가 약간 더 넓고 저 안쪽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여기를 안방으로 두 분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문을 열면 한 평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베란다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난간이랑 이런 것도 다 설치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락은 약 10평 정도입니다. 여기는 바닥은 보일러는 아니지만 저 안쪽에 판넬 필름이 시공되어 있네요. 층고는 제가 이렇게 손을 뻗어야 닿지만 양쪽은 이제 평균 가중치 때문에 낮아집니다. 한쪽 벽에는 붙박이장을 이렇게 문짝을 이렇게 달면 더 깔끔하고 그런 다락이 될 것 같아요. 이곳은 약 300여 세대가 모여있는 전원주택, 단독주택지입니다. 위치가 괜찮아서 분양가는 약간 높은 편이지만 분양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이 집이 보고 싶으시면 주말 상관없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